어, 관광 기술도 좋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스마트 모션 데스크, 줄여서 에이디디 발표를 맡은 주영훈이라고 합니다. 그럼 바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처음 팀원 소개로 시작하여 마지막 마무리 질의응답 순서로 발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팀원 소개입니다. 조장 이창훈을 중심으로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주제 선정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시간 책상 앞에서 업무를 수행하는 개발자, 디자이너, 사무직 등 다양한 직군의 근무 환경이 일상화되면서 자세 교정과 건강관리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에이아이 음성인식 기술과 사용자 맞춤형 반응 시스템을 결합한 스마트 모션 데스크를 개발하였습니다. 이 책상은 사용자의 음성 명령에 반응하여 높이를 자동으로 조절함으로써 가장 자연스럽고 편안한 작업 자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라즈베리파이에 홈 어시스턴트를 설치해 모션 데스크에 이에스피 삼십이 모듈을 네트워크 기반으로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동일한 와이파이 환경에서는 모바일 앱과 웹 인터페이스를 통해 데스크의 높이 조절과 각종 기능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또한 홈 어시스턴트의 애드온을 활용해 구글 네스트 미니와 연동하여 음성 명령만으로도 모션 데스크를 제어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사용자 경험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추가 디스플레이를 장착해 데스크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조작할 수 있어 사용 편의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이러한 통합 시스템을 통해 모션 데스크는 한 단계 더 진화한 지능형 스마트 워크스테이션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저희가 만든 데스크의 알고리즘을 보기 쉽게 그려보았습니다. 개발 과정은 네 단계로 진행했습니다. 먼저 하드웨어를 제작해 시스템의 기반을 구축했고, 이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여 핵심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그 다음 디스플레이와 앱을 제작해 사용자 경험을 완성했으며, 마지막으로 피피티 구성과 발표 준비를 통해 프로젝트를 정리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부품은 공유기, 음성인식, 스피커, 디스플레이, 라즈베리파이, 모듈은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은 제품을 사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먼저 하드웨어 제작입니다. 먼저 책상을 조립 후 인벤터로 구조를 설계한 뒤 쓰리디 프린팅을 위해 Ultimate Cura 에스티를 사용하여 에스티엘 파일을 변환, 생성하여 실제 부품을 제작하였습니다. 와이파이 기반 제어를 위해 공유기를 사용했지만 초기 설정 상태의 무선 통신은 보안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네트워크 구조를 재정비하고 암호화 방식을 강화해 외부 침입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안전한 통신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그 결과 모션 데스크와 홈 어시스턴트 간의 데이터 송수신이 더욱 신뢰성 있고 보호된 상태에서 이루어지도록 완성했습니다. 저희가 직접 이미지를 제작하여 디스플레이에 삽입하였고, 화면 밑에 보이는 사진은 홈 어시스턴트의 유아이로 색상 높이를 간편하고 쉽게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저 이쪽 팀 손 한번 들어보세요. 한 분? 왜 한 분밖에 없어요? 발표하신 분하고 두 분, 두 분이 그럼 다 하신 거예요?
한 명은 취업 갔고, 취업, 취업 두 명이
취업 두 명이 취업 두 분 취업했어요.
지금 여기 보니까 총 발표하신 분 포함해서 총 다섯 분인데,
다섯. 아니, 세 명, 두 명이 취업했어.
어, 두 명이 지금.
세 명이 발표자.
그럼 실제로 이거 두 사람이 했다는 얘기네.
취업이 어, 어제 어제 가네.
취업이 저 요번 주 한, 한 명은 요번 주에 갔습니다.
고생, 그- 그래서 두 사람 중심으로 간 것 같아서 고생하셨다는 얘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아, 나 모르겠어.
공격?